이 순환매에 대한 부분을 만들어 가기 전에 우리가 분명히 짚고 넘어가야 될 것은 현재의 변동폭이나 변동을 누가 만들었냐. 그 누가 만들었냐의 이 부분은 여기에서 있던 겁니다. 수요와 공급, 인플레이션이라는 거지. 인플레이션은 분명히 구분을 시켜줘야 돼요. 수요 견인에 의해서 만들어진 인플레이션이야. Demand pull이거든요. 비용 인상 인플레이션이야. Cost push inflation. 지금은 어느 쪽이냐 이거지. 현재 상황에서의 기대 인플레이션율은 수요 견인에 의해서 만들어졌어요. 통화량이 증가하고, 그쵸? 지출이 증가하니까 정부의 지출이 증가했기 때문에 총수요 곡선은 우측으로 이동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었고요. 경제 성장을 동반한 물가 상승이 초래된 거죠. 여기에 있었거든요. 이게 3월달 주가가 내릴 때 이 부분으로 해석을 했던 거예요. 근데 4월달하고 이제 5월달 지나니까 뭐냐면 원자재 가격이 올라온대요. 얘기가 좀 달라져요. 구리 등 원자재 가격이 급등을 한대. 그리고 소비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것도 있잖아요. 소비가 급격하게 늘다 보니까 공급이 부족해. 그래서 여기에서 보면 옥수수 가격이 제일 높게 움직였잖아요. 그러면은 옥수수에 관련돼 있는 부분. 특히 인플레이션 하에서는 베타 계수가 낮은 쪽, 그리고 생필품 관련돼 있는 종목들이 굉장히 유리하거든요. 이런 쪽이 움직이게 돼 있어요. 주가에 대한 등락이 클 때 기술주에 대한 부분이 올라왔다가도 빠질 수도 있잖아요. 그 등락폭에 견뎌낼 수 있을까? 그거를 단기의 트레이딩적 부분으로 움직인다라고 한다면 가능성이 있겠지만 갖고 있는 그런 여건에서는 시간이 필요한 거죠. 차라리 시간을 두고 중장기 포트에 대한 구성으로 움직인다라고 한다면 지금 등락에 저점에 매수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이 만들어질 수 있는 거잖아요. 생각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달라지는 그런 여건이 만들어지거든요. 유가에 대한 부분도 있고 여러 가지가 뭐 있겠죠. 여기 보면은 서비스 가격으로 소비자에게 전가되는 것, 원가에 대한 상승분이나 가격에 대한 인상분을 상품이나 서비스 가격에 전가를 시켜버리는 이런 기업들, 이 전가를 할 수 있는 기업이 유리하게 작용을 하는 그런 상황이니까 거기에 관련돼 있는 종목을 위주로 해서 선별을 하는 게 이번 주에 승패를 좌우할 수 있는 여건이 만들어지겠죠. 이번 주 같은 경우에는 석가탄신일이 중간에 딱 바뀌어 있잖아요. 그죠? 징검다리 휴일에 대한 리스크도 분명히 있겠지. 그죠? 그래서 월요일 날 움직인다라고 한다면 화요일 날, 그 다음에 수요일 날 쉬고 목요일 날 어떻게 움직일지까지를 생각을 해야 되기 때문에 복잡한 거예요. 이런 부분들을 생각을 하면서 매매를 하면 되는 거겠죠. JP모건이 한국 경제 성장률을 4.6% 상향을 해줬거든요. 이거는 다 마찬가지. 한국의 이 그 경제 연구소들도 다 상향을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 부분에서 제일 좋은 쪽 한번 봐보자, 이제 봐보자. 자동차 부품. 솔직히 자동차 안 갔고요. 자동차 부품 아직 덜 갔어요. 석유화학, 아니 정유사들도 지금 이제 가는 건데.
안 갔어요. 그러니까 삼성전자만 눈에 보이면 안 되는 거지. 오히려 반도체 부분 51%예요. 무선통신기기 이것도 안 갔잖아요. 그죠? 오히려 이쪽이 훨씬 더 큰데? 근데 왜 안 가는 거지? 경기 성장률에 의해서 만들어지면 곧 움직이겠지. 한번 봐봐요. 미국의 8조 투자 보따리를 푼 현대자동차. 미국의 전기차 시장에 먼저 진입하겠다 이거예요 지금. 바이든 대통령하고 문재인 대통령하고 이번 주에 정상회담 하죠. 21일 날. 정상회담 한 이후에 무슨 얘기를 하겠어요? 경제 협력에 대한 부분. 대신에 코로나19 바이러스 백신 좀 한국에서 만들 수 있게끔 전폭적으로 좀 지원 좀 해주고, 한국에 좋은 회사 여러 개 있다 이거지. 삼성 바이오로직스도 있고 셀트리온도 있고, 우리 생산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이니 우리가 만들 수 있게끔 해달라. 이것도 굉장히 큰 거죠. 그죠? 생산 체계를 갖고 있는, 글로벌적 생산 체계를 갖고 있는 부분에서 1, 2위를 다투고 있는 나라가 한국이거든요. 미국의 전기차 시장 규모 계속적으로 늘고 있는 그런 부분, 뭐 시장 규모는 당연히 늘고 있는 상황이고요. 업체별로 판매 순위를 한번 볼게요. 테슬라, 그 다음에 GM, 폭스바겐, 르노, 닛산, 현대차예요. 이거를 2위로 끌어올리겠다. 2위 시장 노린다. 가능성 있을 것 같아요. 이 GMP 플랫폼으로 현대기아차가 굉장히 노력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현대기아차 같은 경우에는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린다면 도심항공 프로젝트도 지금 시행하고 있어요. 도심항공 프로젝트에 대한 부분, 요 부분에 있는데 요거는 조금 이따가 설명을 드리고요. 현대차, SK, 한화, 그 다음에 대한항공, 두산, 에어택시 시대 앞당긴다. 도심항공에 관련되어 있는 부분 이렇게 진행된단 말이에요. 한국형 도심항공 협력 사업업체, 현대차 있죠. 한화 시스템, 요것도 봐야 돼요. 크다고요 지금. 이걸 사라는 얘기 아닙니다. 봐달라는 얘기지. KT 올라오고 SKT 텔레콤도 올라오고 있는 상황이고, 관련돼 있는 종목 이런 것들이 움직이기 시작을 하는데 이런 쪽이 차세대의 목표라는 거죠. 향후에 발전될 수 있고 성장할 수 있는 종목에 관련돼 있는 부분으로 쳐다볼 수밖에 없는 상황이잖아요. 구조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종목에 한해서는 조금 더 집중적으로 선별을 해서 봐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도심항공에 관련돼 있는 부분을 얘기하는 겁니다. 전기 추진 시스템, 100% 전기 구동, 수직 이착륙, 최고 시속 320km, 친환경 조송. 여기에서 뭘 했어요? 전기 시스템 추진. 자, 이렇게 움직인다고요. 고리에 고리를 몰고 움직이고 있는 그런 상황이잖아요. 그럼 이거 안 볼 거예요? LG화학. LG화학이 중국의 동박기업 더프에 400억 투자를 했어요. 동박을 지금 전략적으로 제휴를 하고 있는 상황이죠. 그렇다면 배터리에 대한 부분을 굉장히 강화시키고 있다라는 거죠. 왜냐하면은 여기도 필요하잖아. 이거 휘발유로 움직이지 않는다는 거지. 디젤로 움직이지 않는다는 거지. 결국은 전기 추진 시스템이잖아요. 이런 것들이 다 전기 추진 시스템으로 움직인다라는 얘기.
이제 이거에 이 안에 반도체도 무지하게 들어가겠지. MLCC도 무지하게 들어갈 겁니다. 이쪽에 이 산업군을 연결을 시켜서 주가 자체적인 부분의 이 fluctuation, 등락이 큰 그런 부분에 변동성이 심하다고 얘기했잖아요. 변동성이 심한 그런 상황에서 차후에 상승할 수 있는 이 여건의 주식을 저점에 매수할 수 있게끔 이끌어가고 유도하는 게 지금 해야 될 일이에요. 오늘 그 시장의 제목이 뭐예요? 인플레이션에 강한 종목과 업종이잖아요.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건 그거예요. 성장에 관련된, 그러니까 향후의 기술적 진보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성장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것들입니다. 그게 아직도 2차전지에는 포함되어 있어요. 2차전지 막 조정받죠, 그죠? 물론 이제 2차전지 완성품을 만들어내는 이 전략적 회사들 같은 경우에는 다른 쪽에서도 막 만든다고 그러니까. 현대차도 배터리 공장 세운대잖아요. 폭스바겐도 세우고 포드도 세운대. 그러니까 결국은 경쟁이 치열해지겠지만은요, 이 동박기업 아니지. 이 배터리 안에 들어가는 분리막, 세라믹 분리막이라는 게 또 있어요, 그죠? 전고체, 양극재, 음극재. 결국은 소재에 대한 부분이나 아니면 음극단자, 양극단자 그런 거 만드는 회사들, 이런 쪽으로 가야지. 그럼 확대시킬 수 있는 그런 부분으로 만들어 가야 되잖아요. 주요 반도체 설비 투자 예상 금액, 삼성전자 무지하게 크게 넣고 있죠. 그죠? TSMC 1, 2위를 다투고 있죠. 인텔도 지금 투자하고 SK하이닉스, 마이크로, 얘네들 같은 경우 키옥시아, 이게 도시바 낸드 부분이잖아. 웨스턴 디지털. 지금 반도체 기업들이 지금 난리가 났다고요. 전 세계 반도체 설비 투자 금액 추이를 한번 보면은 무지하게 더 막 늘어나고 있어요. 이거면 결국은 이 반도체 설비 투자에 대한 부분에 의해서 생산량은 증가할 거 아니에요. 생산량이 증가하면은 나중에는 반도체 가격이 떨어질 수 있잖아요. 결국은 지금은 반도체에 대한 부분에 굉장히 드라이브를 걸고 있는 거고 위협감이라는 게 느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래요. 이 위협감에 관련되어 있는 부분은 반도체 시장 전체를 놓고 봐야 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반도체 시장을 분석해 봐야 되거든요. 그 반도체 시장에 대한 분석을 제가 여기다 올려놓긴 했어요. 미국과 중국의 반도체 이슈 총정리 제가 해놨거든요. 보시면 알 거예요. 미국의 바이든 대통령이 웨이퍼를 들고 야 이거 큰일 났다. 삼성전자 불러라. TSMC 불러라. 화상 연결해라. 근데 삼성전자 내일도 회의, 그러니까 내일이 아니다. 20일 날 회의해죠. 미국 정부에서 삼성전자하고 TSMC 또 불렀어요. 반도체 관련돼 있는 부분에 회의하자고. GM하고 포드도 지금 회의에 동참을 하네요. 구글하고 아마존도 포함돼서 반도체 공급망에 대한 부분을 논의한다라고 얘기가 나오거든요. 결국은 반도체에 대한 투자잖아요. 삼성전자 반도체 투자할 겁니다. 이거 봐봐요. 삼성전자, TSMC 300조 원 반도체 전쟁 불 붙었죠. 반도체는 어떻게 돼요? 나중에 치킨 게임 다시 한번 해야 돼요.
지금 현재의 상황이면 삼성전자가 쥐고 있는 그런 상황이 그대로 유지되는데요. 물론 이제 삼성전자가 헤게모니를 쥘 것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지만은 반도체 메모리 부분에서는 비메모리 부분도 해야 되지. 그죠? 낸드도 해야 되는 거잖아. 여러 가지 해야 될 게 굉장히 많거든요. 파운드리도 해야지. 뭐 TSMC한테 다 줄 수는 없잖아요. 그죠? SK하이닉스도 파운드리 분야 투자하겠다고 난리치고 있잖아요. SK하이닉스가 파운드리 투자한다니까 DB하이텍이 지금 난리 났죠. 그죠? 큰일 났네 이거. SK하이닉스에서 그거 투자했니 어떡하지? 지금 반도체에 대한 부분이 이렇게 변혁이 일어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그냥 삼성전자에 그냥 묻어놓고 투자하기에는 약간 좀 리스크적으로 들어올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렇지만 삼성전자가 무너지지는 않을 것이다. 시간을 두고 투자해야지. 그러면 어떻게 돼야 돼요? 삼성전자에 투자하는 부분은 당장에 움직이는 게 아니라 차분하게 움직일 테니까 시간적 여유를 두고 투자해야 되는 거죠. 여유 자금으로 투자해야 돼요. 그렇다면 삼성전자는 여유 자금으로 느긋하게 투자를 해야 되는 거고, 급한 자금 같은 경우에는 삼성전자보다는 삼성전자의 반도체의 부품이나 장비, 소재를 담당하는 이쪽으로 좀 투자를 해야겠구나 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여기에 간과하면 안 되는 그런 부분들은 성장에 대한 부분에서 다시 한번 얘기를 해드릴게요. 승용차 부분이 굉장히 빠르게 움직이고 있다. 자동차 부품에 대한 부분이 빠르게 움직이고 있다. 그렇죠? 석유 제품 이것도 봐야 돼요. 지금 화학주도 봐야 돼요. 통신주도 봐야 돼요. 반도체는 51%. 얘도 봐야지. 다른 것보다 높으니까. 그럼 어느 걸 봐야 돼요? 결국은 이 위쪽에서 봐야지. 현대차나 기아차 같은 경우에는 많이 올라오질 않았어요. 물론 삼성전자도 많이 못 올라왔죠. 현대차와 기아차를 투자하는 게 아니라 자동차 부품 쪽으로 넘어가도 상관은 없어요. 그렇죠? 최근에 자동차 부품들이 조금씩 조금씩 움직이는 여건들이 만들어지거든요. 그러면 대형주로 움직일래요? 아니면 중소형주로 움직일래요? 이것도 하나의 선택을 할 수 있는, 그리고 투자에 대한 부분을 선택해야 되는 그런 여건으로 만들어질 거라는 얘기. 네, 고맙습니다. 자, 편한 밤 되시고요. 감사합니다. 네.